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2023년 10월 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16장에서 18장의 말씀입니다. 제가 참 성경을 읽으면서 또 신앙생활하면서 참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제 중에 하나가 교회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이 주제에 대해서 오늘 마태복음 16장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 예수님이 가셨을 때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은 사람들의 반응을 다양하게 예수님께 말해 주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하기도 하고, 엘리야나 예레미야 같은 그 위대한 선지자들, 그런 선지자가 다시 일어났다 한다고 대답을 해 주었습니다. 묵묵히 듣고 계시던 예수님은, 그래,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따르는 제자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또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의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신앙 고백을 듣고 싶어 하십니다. 이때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입니다. 이거 너무 중요한, 우리 신앙에 있어 중요한 말씀이니까 마태복음 16장 16절은 누구나 다 암송하고 있어야 될 말씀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짧은 대답 속에 완벽한 예수님에 대한 제대로 된 신앙 고백이 들어있는 것이죠. 주님은 메시아시다. 구원자이시다. 그게 그리스도라는 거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는 거죠. 인간의 몸을 입으신 하나님의 아들, 신이시다는 거죠. 창조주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 그저 사람의 아들, 인간일 뿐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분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주는 그리스도시요, 주는 우리의 구원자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신앙 고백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신앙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교회 주보에 보면 우리 교회가 고백하는 그런 신앙 선언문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고백이 중요하거든요. 거기에 신앙 색깔이 다 드러나잖아요. 주님께서는 수천 년 동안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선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대하던 바로 그 구원자 메시아라는 그 놀라운 고백이 이 베드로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이 말을 들으신 예수님은 너무나 기뻐하셨어요. 17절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시몬 바요나야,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너는 복이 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알아보는 그 인생은 복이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진짜 복이 있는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지구상에 80억이 살고 있지만 예수님이 메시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시다. 너에게 이 놀라운 영적인 진리를 깨닫게 해주신 분은 네가 스스로 깨달은 것이 아니고, 사람이 스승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너에게 이걸 알려주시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감동 감아 주실 때에만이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들이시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베드로를 칭찬하시면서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교회에 대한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의 고백이 교회의 기초석이 된 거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몸으로는 다니는데 예수님하고 개인적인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은 사람들은 몸만 교회를 다닌 거지 진정한 교회의 일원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참된 신앙 고백 위에 교회는 세워진 것입니다. 위에서 예수님께서 교회에 대한 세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첫째는 교회의 소유권에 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18절에 나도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베드로는 반석이란 뜻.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주님의 교회를 세우겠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교회죠. 내 교회를 세운다 그러잖아요. 이 구절을 한국말로 읽을 때는 좀 밋밋한 느낌이 들지만 원어를 읽을 때는 상당히 선명하게 다가오는데요. 베드로라는 것은 돌, 반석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너는 돌이다. 너는 베드로다. 이 돌 위에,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앞에 돌은 페트로스라는 남성 명사이고 뒤에 돌은 페트라라는 여성 명사로 쓰였습니다. 그러므로 페트로스의 고백을 페트라, 즉 반석으로 보고 그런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는 의미로 읽혀지는 거죠. 인간 베드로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이 아니라, 이거 잘 분별하시겠죠? 인간 베드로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한 그 신앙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첫 교황으로 삼게 된 카톨릭은 페트로스와 페트라를 동일시해버리는 성경 해석의 오류에 빠져 있음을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교회는 목사님의 것도 아니고 장로님의 소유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소원을 쫓아서 예수님의 뜻을 받들어서 교회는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둘째는 교회의 능력에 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18절 하반절에 음부의 권세가 이 교회를 이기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음부는 헬라어로 하데스라는 그 하데스인데, 하데스가 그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는 것은 하데스는 죽은 사람이 가는 곳이에요. 사망을 당한 자들이 가는 곳. 즉 교회를 죽음의 능력이 정복하지 못한다. 사망의 세력이 정복하지 못한다. 사망의 세력을 이기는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것이 교회 아닙니까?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할렐루야. 교회는 사망을 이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여 예배하고 우리 주님을 따르는 곳이기 때문에 사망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합니다. 죽어가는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곳이 교회입니다. 영원히 그 영혼이 멸망당해서 지옥으로 떨어져야 될 사람을 영원한 천국으로 안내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중국의 그 현대사 가운데 공산주의자들은 종교는 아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중국의 문화혁명 때 엄청난 기독교 탄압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지도자가 모택동이었는데 모택동이 중국에 있는 선교사들을 다 쫓아내고 목사는 다 감옥에 투옥시키고 교회 문들을 강제로 다 폐쇄시켜버렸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모택동이가 죽고 등소평이가 일어났는데 나중에 그 핍박의 시기가 지나고 보니 놀라운 일이 중국에 벌어져 있었습니다. 모택동이 정권을 잡았을 당시에 기독교인들의 숫자가 100만 명밖에 되지 않았대요. 100만 명. 중국 그 인구 많은 그곳에서 100만 명밖에 되지 않았는데 등소평이 들어서서 이제 그 문화혁명의 그 광풍이 지나갔을 때 기독교인들의 숫자가 1000만 명이 되어 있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100만 명이 그 엄청난 죽음의 그 광풍의 핍박을 지나는 그 10여 년 이상의 그 기간 동안 10배로 늘어나버려요. 핍박 속에 기독교가 성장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죠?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를 하신 거예요. 목사님도 안 계시고 교회도 없는데 어떻게 믿는 자들이 더 불어났습니까? 성경을 읽을 수도 없었는데. 그런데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병이 낫고 귀신을 쫓을 때 미친 사람이 나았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가지고 그래서 그 지하 교회가 부흥을 하게 된 거죠. 교회는 단순한 사람들의 모인 단체가 아니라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사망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그런 공동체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예수님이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신 말씀은 교회의 권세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19절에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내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딱 매면 하늘에서 매인다. 땅에서 열쇠를 딱 닫아버리면 문이 닫혀버린다 이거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여기서 열쇠는 권세, 권위를 말하는 것이죠. 통치권을 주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의 권위라는 것이, 교회의 권세라는 것이 참 무서워요. 교회가 열면 하늘이 열리고 교회가 닫으면 하늘이 닫힌다. 그래서 교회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이런 말씀을 잘 몰라서 무시하는 거예요. 무지해서 그래요. 이런 말씀을 알면 야, 참 교회의 권세가 무섭구나. 교회의 권위가 무섭구나. 그래서 제가 하늘나라 가신 우리 어머니를 생각할 때 우리 어머니가 신앙은 되게 약했던 것 같아요. 내가 늘 매달 수십 년을 어머니 돌아가실 때까지 늘 그 일정한 어머니 생활비를 드리면서 어머니 10의 1조는 교회에 꼭 바치셔야 됩니다. 그랬거든요. 그래 우리 어머니가 아 그래 알았다. 내가 바치지. 그렇게 늘 <laughs> 하셨는데 막상 그 다니시던 시골 교회 목사님께 물어보니까 11조 잘 안 했다는 거예요. 하, 정말 그 말을 듣는 게 되게 속상했습니다. 집사님이셨는데 그냥 무늬만 집사님이지 진짜로 신앙이 그렇게 좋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아들이 나가라 나가라 하니까 그냥 억지로 아들 때문에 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참 교회가 집사로 딱 임명을 하면 그지 집사님 하늘에서도 그렇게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권세가 참 무섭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의 권위를 인정을 해야 돼요. 천주교에서는 마태복음 16장 19절을 기반으로 해서 구원의 결정권도 교황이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런 말씀이 아니죠. 그 다음에 있는 성경을 읽어볼 때 주님께서 말씀하신 의도는 그게 아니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베드로에게 특별한 역할을 초대교회에 맡기신 것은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셨을 때 교회를 대표해서 설교를 했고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죠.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도 베드로가 가서 기도하니 성령이 저들에게 내렸습니다. 이방인에게 처음 복음을 전하고 성령께서 임하도록 한 것도 베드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 한 사람을 통하여 성령이 임하시게 함으로써 유대인이나 사마리아인이나 이방인들 모두가 다 한 교회 동일한 지체라는 것을 하나님은 초대교회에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나 19절의 약속이 반드시 베드로에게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 똑같은 약속의 말씀을 다른 제자들에게도 주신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께서 세우신 것이고 우리 예수님께서 다스리는 것이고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그 권위를 인정하고 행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결정하면 하늘에서도 그 결정을 그대로 인정을 해 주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섬기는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전 잠시 지금 우리 노회와 아들 안수식 때문에 한국에 잠시 한 15일 정도 지체하고 있지만은, 방문하고 있지만 바로 돌아가면 우리 아프리카 올 1월 1일 날 또 개척한 우리 참 농장 교회에서 이제 세례를 베풀려고 그래요. 세례를 받고 싶습니다 하는 분이 우리 영혼들이 우리 교회에서 일어난 것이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교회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에게 세례를 주고 네. 그리고 성례식을 행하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교회는 따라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회를 세우신 주님, 교회의 반석의 아버지 기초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요, 또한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분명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원자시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심을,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이 땅에 살면서 육신의 질병이 원치 않은 질병이 찾아와서 힘들게 생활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주께서 이 시간에 아픈 자들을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고쳐주셔서 병에서 놓여 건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이 땅에 계셨더라면 어디라도 찾아가서 그 주님에게 고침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주님은 하늘에 계시고 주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성령의 역사로 치료받는 역사들이, 영과 혼과 육이 치료받는 역사들이 주의 백성들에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